Challenges, finds Messi. Messi does brilliantly, combining with Paulinho. First time out to Jordi Alba. Alba looks up, drives the cross in low. 1-0 to Barcelona. Leo Messi once again involved from the outset. Absolutely astonishing. Week in, week out, he does it again. Leo Messi with 9 minutes to
JK 아트사커 온라인.
염로이! 염로이! 마지막에 약간 불안했는데 괜찮아? 아니야. 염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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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인에서 축구를 하고 있는 대한민국 축구 꿈나무 염로이 학생과 오늘 메시 팬텀 드리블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팬텀? 족족족! 와!
Yeah, I just wanna. You're my dream, but I just want it.
Can't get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But I just want it.
Deep inside I knew from the start, you my bunny, I'm your Clark. From now to eternity, I give you all my heart. We are meant to be, it's clear to see. My love is bigger than I thought. I got everything I want when I hold you with my arm. The others don't matter, my love and my pleasure, the key to my treasure. Whatever's the weather, day up and night, with you till I die. How many times for you I'ma try? Want you to notice the one and I know this perfect soulmate. I wanna show my best friend. She saved my life, my happy end in hard times.
Oh baby, have you to myself, have you to myself, have you to myself. But I just want it.
Can't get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I just want
Okay.
Can't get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can't get to myself.
아, 이거 왼발잡이라고 생각해보니까 <laughs> 힘들다 지금.
로이 이거 잘하네.
로이야, 오늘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해보셔야 합니다.
와. 로이, 너도 스페인에서 자신감을 갖고 즐겁게 너의 플레이를 펼칠 수 있도록, 오케이? 네. 자, 여러분들 궁금하신 강좌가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시청료입니다. 자, 저희들은 이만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료는 무료. 아, 수고하셨어요.
그 여기로 해야 돼요?
그렇지.
오.
정지해야 되는데 정지 안 한다.
뭔가 있지?
네.
이렇게 한 다음에 500원짜리 주는.
자, 이제 세 번째 터치할 건데.
그렇지. 잘한다. K7 잘한다. 좋다.
왜냐면 동작을 세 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자, 준비.
<laughs> 아, 로이. 괜찮아?
네.
그렇지. 그렇지, 해. 해. 나가면서 해, 바로. 그렇지. 좋아요와 공유는 친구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과연 어떤 강좌로
와씨.
너가 뭐라 생각해?
오늘 배우신 팬텀 드리블 꼭 실전에서 써먹으세요.
로이야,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와, 진짜 어렵다.
괜찮아.
괜찮아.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해보셔야 합니다.
오.
로이야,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해보셔야 합니다.
오. 로이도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껏 재밌는 플레이를 펼칠 수 있도록. 오케이?
Really?
자, 여러분들 궁금하신 강좌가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시청료입니다. 뭐라고요?
구독 이렇게 누르라고요.
네? 시청료라고 했잖아요.
아.
오, 잘 올려놔야지. 몸 안쪽으로 올려놔야 돼, 살짝. 그렇지. 춤이랑 달라. 춤은 맞추면 멋있는데.
맞아. 맞아.
아, 고문처럼 안 돼서?
응.
다시.
뭐야 이거?
앞에 떨어져.
앞에 떨어져.
됐다. 오, 이 정도면 염, 러, 이! 염, 러, 이!
염, 로, 이, 염,
염, 러, 이! 오, 로이 점프!
오,
이 춤 누가 추더라? 정준하가 추는 거야?
이주석 아니에요?
아, 윤석이야?
다음에. 와.
오, 헤이. 로이 그다음 아웃 저글링, 아, 인저글링.
너 넥스트 스텝도 할 줄 알지? 아, 가슴 세우기도 할 줄 알지?
Go. 아, 이제 이것만 하면 돼.
아니, 그건 못해요.
Go. 다시 하고 맞춰. 이제 저거 맞춰야 된다. 한 번 더. 오. 에이. <laughs> 야, 저 이티. 야, 포스 봐라.
뭐야, 야, 다 부러지겠다 그냥 진짜.
야.
<laughs> 다리 다 부러지겠어.
저 또 카메라 맞춘다. 100% 카메라 맞춘다. 과연? 야, 야, 야.
어. <laughs> 저 선생님 별명이 브레이커야.
아, 무서워. 자, 준비. 자, 다시 맞춘다.
다 부셔.
다시 맞춘다, 저기.
네.
다 때려 부셔.
Go, 플레이. 어, 야. 아니, 아니. 너 어디?
야이씨.
아, 뭐가 더 빠른지 보자.
야, 무섭다.
8일주.
과연? 오이씨.
트래핑 해봐요, 한 번에. 4분 트래핑.
아, 아니 그게 아니고 나 잘하잖아. 야, 엉덩이. 어이씨.
로야, 인저글링하고 다시 맞춰. Go!
자, 가자. 마지막 샷이다, 마지막 샷.
오케이, 자. 오.
보면서 해. 얼굴 맞을 뻔했어.
이거 따닥 하려 그랬는데.
Go!
<laughs> 우리 로이 정색한다.
엄마한테 가서 이야기해.
이거 하려 그랬어. 봐봐, 로이 봐봐.
엄마한테 가서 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 아니 이거 봐봐.
<laughs>
자, let's go.
가자.
그랬죠? 이러면.
아, 진짜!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로이 저거 잘 맞추자. Go!
네.
힘 받았다, 힘 받았다.
한 번 더.
바나나 우유 줄까?
한 번 더.
바나나 우유.
아니요.
형님 먹고 싶은 거 얘기하지 마요.
들켰다. 오.
다시.
아니, 딱 봐도 다시 해야 돼. 저걸리 안 예뻤잖아. 깔끔한 거.
아, 안 예뻤어요?
진짜 완벽한 거 원하잖아. 아니, 왜냐면 리프팅 살릴 때만 뭔가 막 불안해 보였잖아. 뭔가 네이마르 볼 터치할 때 어때? 뭐 공을 가지고 노는 거 같잖아.
부드러워요.
에에에에! 야! 빨리 와.
진짜 브레이커다.
브레이커.
오, 이거 발음 좋다. 브레이커.
자, 다시 준비.
베이커리? 와. 자, 할게요, 시스템. 여기 한번 써줘. 와.
로이야! 야! 야! 아! 왜? 대건이 너도 이제 뒤로 와주세요.
이거 어렵더라. 여기 뒤에?
응. 와!
이렇게 천천히.
네가 로이한테 뭐라고 했어?
냄새. 응. 아, 버리는 꼴이니까. 잠깐만. 와. 수영 모자 이렇게 모자.
오.
모자 이렇게.
<laughs>
와. 슈퍼파워!